오.
아니, 여기 성공이 있어?
내가 먼저 때리겠다라는 뜻이죠.
음, <laughs> 좀 소리 안 나는데.
Lady first.
아, 에임이 안 좋지만 안 하네. 야, 메르시아.
뭐하지?
아, 되겠다.
메르시요? 저는
<laughs>
One shot, one kill.
제나타 낫지 않나? 여기 있는데요, 뭐야.
Stick to the plan. And if you get into trouble, I'll bail you out.
파인애플 좀 해달래. 파인애플.
누가?
파인애플, 네. 뭐야. 다오님인가?
오, 그렇구만.
오, 맞췄다.
그렇구만.
그렇구만.
중요침.
<clears throat> 우물 아닌데 호리사 하는 걸 내가 지금 봤는데 이거 맞는겨?
<laughs>
아니 왜 자연스럽냐 당신들?
자연스럽.
왜 아무 말도 없이 쓱쓱 픽하고 그러냐?
나 이거
지금 일시정지잖아 이 밥 누님.
아, 원래 H 안 돼?
네, 안 돼요.
승우 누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맞아.
무슨 소리세요? 제 마음에 지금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아주 아주 칭찬해.
고쳐.
아주 칭찬해.
어, 뭐야?
난 누나밖에 몰라.
어, <laughs> 방금 굉장히 굉장히 서운하신 것 같은데?
오, 박스, 박스.
누가 누가 서운해? 나와 스파링해 그럼.
그, 어우,
어, 정말?
어우, 어우,
그럼요. 내가 먼저 50대 막 해줄게.
100대 맞으면 안 돼?
아, 원하시면 얼마든지.
야, 3대 500을 3분의 3대 때려서 채우네.
야,
3분의 500대 때려서 채우네.
그럼,
이야, 왜 이렇게 했누?
쉽지, 쉽지.
<laughs>
이지해.
<laughs>
Go, go, go. Go, go.
그래서 이거 지면 끝이라고요?
네.
네.
오케이,
<laughs>
야,
자리야 해.
하하하.
자리야 해.
나?
오늘은 무슨 수를 써도 일단 펜트하우스를 절대 못 볼 리가 없네요. 너무 좋고.
오케이.
나는 윈스턴.
최고로 제일 일찍 끝나는 내전 아니야?
이게 놀랍게도 쟁탈을 3번 연속하고 있기 때문에.
아, 죽자.
야, 정용훈 날뛰어도 좋다.
파이팅!
같이 가.
파이팅!
저기도 위도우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와요.
와, 우리 루시우가 짱 빠르다.
네,
준비할 것 같은데?
애쉬가 있네요.
호그.
갑시다.
어디가, 어디가.
야, 윈스턴이 머리를 맞고 호빵을 뺐어요. 그쵸?
왼쪽에 호그.
나 갔다 왔어. <laughs> 네.
와, 갔다 오셨네.
어쩌면
호그부터 잡을까?
저 애쉬가 너무 건방져.
요 뒤에 호그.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로블님이셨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우리 힐러 좀 물려.
여기 윈스턴 있노?
우리 힐러
여기 윈스턴 있노? 여기 왜 윈스턴 있어? 언니!
너가
네.
내가 도와줄게.
이거 큰하나님 뒤에 나이스.
도와줄게. <laughs>
어디가?
야, 너는 이미 마음으로 날 구했어.
가버렸.
나이스. 나이스.
누나 좋아요?
포커싱이 잘 맞네.
Essayons encore une fois.
나이스.
<laughs> 네.
누님이 좋다면 저도 좋아요.
어라?
어라?
예.
<laughs> 아너님 사라졌다.
알아?
이런 씨.
네네.
아, 아닙니다.
어마이.
아, 네네네.
어머나.
네네.
그 장씨가 미국으로 가버린.
왼쪽에 둔피, 왼쪽에 호그.
설마 여기까지 날아올까? 둔피가?
날아올 수도 있죠.
그럼 나 진짜 눈물 나.
아, 뒤질 것 같아요.
야, 토끼 컷!
어머나!
가버려.
걸렸당.
야, 저거 이제 둔피 슬슬 내릴 때가 됐다는 걸 직감하거든요, 이러면.
그렇죠. 이제 트레이서
<laughs> 못 가.
야, 윈스 one이야, 윈스 one이야.
끝날 때가 됐겠죠.
나이스.
<laughs> 너무
아나님 나이스. 야, 씨,
아, 위도우 나왔습니다.
좋아요.
솔저를 볼 거면 끝까지 솔저를 봐야지.
위도우.
왜 그거 나한테 뛰어, 이 무서운 사람아.
저쪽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위도우,
No one can hide
야, 뭐 너구리
위도우.
from my sight.
위도 같은 경우는 제가 못 잡으니까 알아서 머리 피하시고.
네?
내가 잡을게, 내가.
잡아줘.
못 잡아요, 저거.
청청백력 같은 얘기를.
아이고, 응애 살려줘.
내가 잡을게.
우리 힐러 어디?
알아.
호그
못 땄어.
우후.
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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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낙사 노리는 것 같아.
위도 필. 아유, 까비.
아닌 것 같아.
어이, 티라미슈!
오!
티라미슈!
자기 싫거든요?
어이구.
근데 자버렸어.
이 멍청한! 라고 할 뻔.
너 누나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이 사가지야.
라고 할
<laughs>
아,
어, 아,
네.
호그 1인데, 까비.
위도우 개피였는데.
나 사망하는 건가?
호그 1벤.
리게로!
아이고, 저런.
안 쏘지롱.
리게로! I'm still alive.
어!
안경 누가 꼈어?
원숭이 화나버렸어.
고릴라입니다.
잘 자던 호랑이를 깨워버렸다.
나는 위도우를 잡고 윈스턴한테 물려 죽을 테니까
Now you have my attention.
어.
뒷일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나쁘지 않다.
그럼요.
Nanoboost is ready to deploy.
어.
뭐지?
야, 서로 뭐 한 대씩 교환했다, 그쵸?
이야, 좋았다. 힐 가자, 가자, 가자.
야, 힘들어.
그랩도 받았다.
아씨, 이게 안 맞네.
가자, 가자, 가자.
저기 딜러 한 명 없어?
어, 무서워.
아, 걸렸다.
오, 뽕, 뽕, 뽕.
안아봐, 안아봐, 안아봐.
뽕 누구, 뽕 누구.
저.
내 앞에 호그.
오케이, 오케이.
응애. 어, 호그 1벤, 호그 1벤.
안아봐봐.
야, 뒤에 호그 1벤.
나이스.
거점 뒤.
호글벤.
Drop the beat!
Nice drop the beat.
이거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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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발이야?
빼,
잡았다, 잡았다.
납골 펀치?
어, 어.
어, 로블님, 로블님, 로블님,
안 돼!
거점에, 거점에.
로블님.
나이스.
봤어? 내 납골당 펀치?
저 자식 솔저 했다, 솔저 했다.
잘했어.
자, 가보자.
너 어디서 묶을까?
더블린 솔저.
너 가격, 가 어디서 쓸 거니?
네?
위도우?
나?
우리 승우 형을 어디서 쏠지?
나는 형이 날 보고 있다면 그 어디든지.
어차피 모이라.
야, 씨, 너무 달아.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그렇지. 너무 훌륭하고. 모이라. 가버렸? 앞에 푸싱.
야, 너무 달고.
네, 못 살렸어. 죄송해요.
야, 그 위 아나 잡아줘, 아나 잡아줘.
<laughs>
야, 오늘 에임이 그 많이 아프네요.
리퍼 잡아야 돼, 리퍼.
리퍼 잡을게.
리퍼 잡아줘.
보는 중, 보는 중, 쳐다보는 중, 쳐다보는 중.
좋아.
야, 맵 이제 끝까지 나만 때려.
쳐다보는 중?
나가.
됐다.
아.
그래서,
쳐다볼 수 있지.
뭐야.
민서 반품했어, 반품.
야, 이제 이게 딜러들이 숟가락 포지션이라는 게 입증이 됐죠. 이거 딜러 빼고 다 불탔거든요.
바로 그 원숭이 반품해버리고.
버스 너무 달고.
응? 아니 나는 이런 거 구매한 적이 없단 말이야.
어, 나도 버스 탔다.
반품. 물론 운전석으로.
이러면 나는 뭘 해야 하는가?
나가.
네.
그 벨 내가 눌렀어. 집중.
<laughs>
문 좀 열어봐.
<laughs> 나랑 깨.
문 좀 열어보란께.
어이, 장씨. <laughs>
어이 장씨, 문 좀 열어.
너 너무 무서워.
어이, 장씨.
당시 옥새가 그랬어.
두려워하지 말어. 아니, 얼굴만 보러 왔어.
아, 빠따 숨긴 거 아니지?
아, 난 손맛이 좋아.
장씨, 내가 왔슈.
빠따를 왜 들어? 내 손이 있는데.
또 인사하고 올게, 인사.
둠피, 둠피, 둠피.
뒤집 뻔했는데 막.
<laughs>
어, 나 주방이 없어, 주방이 없어.
어, 뭐야. 아, 여기 개 많어, 여기 개 많어.
나 주방 루시 죽을 것 같아서 빼버렸어요.
쫄지 마. 악으로 깡으로 버텨. 우리가 선택한 포지션이다.
나 주방 생겼어. 어, 어디까지 뛴 거야? <laughs>
조심해라.
야, 씨.
자리야, 자리야 떨어졌어, 자리야 떨어졌어.
오예.
아, 주방 토 나온다 진짜.
저 죽어요.
오호!
어, 다홍상.
니게로 미나상.
도망치자, 졌다.
도망가.
졌다.
아, 주방을 깼어야 되는데 나는 시간이 길었는데 지.
아니야.
컷.
<laughs> 이거 완전 개구리 쳐다보다가 목숨을 이렇게.
하하하하하. 가자, 가자.
봅시다.
돈피스트 조심해. 돈피스트 어디인지 몰라.
둠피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여 위에.
위에?
어디 위에?
오른쪽?
우리 위에?
어머나!
아, 주방 진짜 씨.
어.
나한테 줬어?
윈스 focusing.
윈스턴 개피요.
Nice.
아씨.
아, 뒤에, 저기 안 나왔어요,
나이스. 한번 더
왜 자리야,
저기.
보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갈린 거 봐야 돼. 자리야 갈린 거 봐야 돼.
자리야 개피.
끝.
둔피 봐야 돼. 이제 둔피 봐야 돼.
아, 까비.
가자.
저 주방에 없어요?
나왔어요.
좋다, 좋다.
둔피 개피인데?
어. 나 주방에 없어.
어, 얘한테 살렸어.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좀 잡아야지요.
솔저 컷. 오, 주방 타이밍 훌륭하고.
아이고 너무 훌륭하고 드리블.
뛰었다.
누나 내가 때려놨어.
하나.
걱정하더를 마라.
나이스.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뺄게.
너무 맛있고.
미스 런.
아이고.
<laughs>
헤헤헤헤. 어그로 좀
아,
일단 맞으시고.
끌어줘라.
요거 나 네 옆에.
뭐, 누구세요?
<laughs>
씨. 아야. 야, 이거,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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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개피. 둔피 반, 둔피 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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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뺄게, 뺄게.
이거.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어디가, 씨.
안 돼, 안 돼. 뺐어. 그럼 들어가야지.
다 묶었어, 다 묶었어.
씨.
안 돼.
아,
씨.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들어가.
조심.
뒤에요?
아나 컷.
안 돼, 얘기했어, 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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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제가 집중 못했어.
나도 간다.
미안하다, 승우야.
뭐야 저기 좀 잡았어.
아, 몰라.
<clears throat>
아, 몰라.
나이스. 할만해. BT 있는 루시오가 하고 있다고. 간다, 간다, 간다. 빛.
나이스 비트. 우리 솔저
오,
가자.
물리고 있어. 우리 솔저 물리고 있어.
나이스.
어?
목표 조심, 목표 조심.
이게 무슨 소리야?
자리야.
여기 소저궁.
어 나이스 누나.
모이라, 모이라 필, 모이라 필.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목표.
모이라 자리야 컷, 모이라 자리야 컷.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모이라 컷.
나이스.
해보자, 해보자.
일렀어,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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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부터.
아나 컷, 아나 컷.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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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오케이.
나이스.
분피가 남아있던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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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 윈스, 윈스. 어머나, 어머나. 어!
화면 이거 내가 막을게.
아이고야.
안 돼.
No.
나이스.
안 막아지네요.
괜찮아.
해치웠나? 해치웠나?
<laughs> 당연 안 막아지죠.
자리야, 자리야.
<laughs>
<laughs>
자리야, 쫓아. 자리야, 주방 없어.
에이, 이게 웃기네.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어씨 나보고 바로 붙네.
야, 씨발, 여기 어디야?
근데 우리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요. 조심.
나 혼자 어떡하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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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막아. 안 돼.
아, 바퀴벌레다가.
어? 다메, 다메.
이런 형 좋은 재물이야.
다음에, 다음에,
다메요.
아, 살려줘.
다음에,
다메, 나노요.
다음에요. 다음에. 미치겠다.
이거 내가 가서 마법 같은 그림 같은 그런 낙사를
해줘, 해줘, 빨리 해줘.
아니, 아니야.
어, 뭐야,
아니,
빼, 빼, 지금
로시 어디 갔어?
본인이 낙사하면 어떡해요?
빼, 지금 빼.
로시 어디 갔어?
명예로웠다 인정?
오케이.
오케이.
아니 본인이 그냥 가버렸는데?
어, 어, 어. 아,
글로리아스.
아, 우리 죽지 말자.
아, 둠피 삭제 좀.
죽지 말자.
오케이, 죽지 말자.
그런 거 난 몰라.
나도 몰라.
아니야, 아니야. 말아야 돼.
둠피, 둠피 조심, 둠피 조심, 둠피 2층.
<laughs>
또 솔져.
어 나도 죽어. 어 나 사랑.
오,
가자, 가자, 가자.
레전드.
우와, 뭐야.
아니 가야 돼.
가도 돼, 가도 돼.
아니 가야 돼.
자, 들어가자.
우리 윈스 형 어디 있어요?
나 거점, 거점.
가지야.
바로 거점 갑니다.
조심, 조심.
바로 바로 보자, 바로 보자.
아이고.
가자.
가버려.
좋아.
다음.
Oh shit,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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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오, 윈스가 많이 화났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둠피, 둠피.
둠피 바로, 둠피 바로. 아, 이게 왜 맞냐고 점멸 썼는데.
어!
아씨.
둠피다!
저걸 올려주네, 레전드.
어?
그런 거 몰라.
<laughs>
나 그런 거 몰라. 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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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트.
나 올라갔어.
아, 레전드.
아,
아나니
이거 안 돼?
나 죽어요?
거점에서 저 거점.
<laughs> 아, 우리 못 먹었네?
와, 이걸 둠피스트가? 와, 이걸 둠피스트가?
안 돼.
아,
어우, goddamn.
와, 둠피 진짜.
아, 둠피스트 너무 오래 살아남는다.
와, 둠피가 안 죽어.
아, 둠피 들어오는 거 봤으면 딴 거 때리다가도 둠피를 봐야 되는데 우리 둠피한테 딜을 너무 안 넣어.
아, 나 둠피, 나 들어올 때마다 둠피를 봤거든?
아니, 둠피가 너무, 와.
근데 모이라가 둠피만 케어해.
응.
레알,
어.
피 진짜 진짜 피가 죽기 직전일 때 둠피가 궁 쓰고, 그래서
레알. 아, 너무
못 죽였어.
둠피, 봐줘, 제발.
죽이기가 힘들어요.
이 양반아. 둠피스트 만든 사람 누구야?
근데 내가 맥크리를 하잖아? 그럼 주방 받고 나 먼저 녹여.
이런님 아니야, 이런님?
아니, 둠피스트 쳐다는 봤어. 어. 우리 6명 모두가 쳐다는 봤다 이 말이야.
<laughs> 쳐다는 봤지.
응.
그치? <laughs>
어.
아니 근데 시험에서 쳐다봐도 잘 안 보여요 이게.
근데 잡지는 못했다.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화이팅, 화이팅.
둠피스트가 웃는 것도 아니고 웃으면 이빨이라도 보일 텐데.
<laughs>
파이팅!
<laughs> 화이팅.
오, do not racism.
약간, 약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호그 오른쪽.
야, 오른쪽 왼쪽에 많다. 오른쪽에.
짜릿하게.
그
<laughs>
출발.
왼쪽에 파라.
청도님 출발.
아, 안 돼, 안 돼. 나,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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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어디 갔니, 윈스턴.
아, 미스카비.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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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안 죽고.
피반, 두피반, 두피반. 불사, 진짜. 아유.
불사 깨봐!
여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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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왼쪽에 어디
Nice, nice!
잡아, 잡아.
갔어?
둠피 짤. 둠피 모이라 짤. 할만해 할만해. 바티스트 지금 힐 못하고 있어 지금. 상대 사실상 no heal.
그치, 나 때리느라고 지금 바쁘거든.
우리 뒤에 파라.
오, 야, 죽겠다, 야.
뭐야 이거.
아, 안 돼.
점프 없어?
봐버렸는데? 어떡하지?
해보자, 일단.
Heal ban, heal ban.
호호호호.
뛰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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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어요.
아이,
아!
뛰지 마요, 뛰지 마요.
뭐야.
망한 느낌인데?
야, 용훈아, 저거 필인데?
윈스턴 도착, 윈스턴 도착.
내 밀었어 내 밀었어. <laughs>
아, 내가 죽는데?
야, 용훈아, 저거 끝까지 따라가. 잡아, 저거 잡아!
내가 죽어.
일로와.
저거 잡으라고, 빨리!
아, 윈스턴, 윈스턴 잡았어.
도망가 도망가 이거 안돼 씨.
아우씨, 진짜 힘들게도 하네.
아니, 왜 이렇게 토끼랑 1대1해.
와, 나 진짜 개피였다.
아, 왜 이렇게 웃겨요?
<laughs> 야,
야, 나와. 봤어. 씨.
여기, 여기.
귓속말로 개빡친데. <laughs> 에베베베베.
아, 나 진짜. 와,
꼬우면 바티스트 내리든가.
둠피 2층, 둠피 2층.
진짜 죽을 뻔했다, 나.
로드호그 조심. 거점에 로드호그.
로도고 지웠어요.
어머나?
두피, 두피, 두피.
둠피스 반피, 둠피스 반피.
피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이스. 둠피 있었어.
피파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호글벤, 호글벤.
아, 아, 너라도 낙사해줘.
하늘에 파라, 이 하늘에 파라.
<laughs>
나이스. 훌륭하고.
훌륭하지.
얼
훌륭하고.
나 깨울래. 다운님을 잡을래.
아, <laughs> 깨우냐고.
다운짱! 다운님!
나왔어, 나왔어.
다운님 살려줘!
안녕.
못 가!
야, 저 흑인 잡아, 흑인.
두피 반, 두피 반, 두피 반.
아,
어휴.
나 주방이 없어. 주방이 없어.
우리 아나 죽겠다.
아, 안녕.
레킹볼 조심.
큰하나님이 갔네.
두피, 두피, 개피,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아, 존나 잘 사네.
아, 올라왔어.
아, 두피 존나 잘 살아.
준비 침 뱉으면 죽어.
이란이 형, 내가 다음 턴에 자펄 맛있게 호응해줄게.
오케이.
아,
할 수 있으면 해줄게.
오케이, 너 전멸 2개 있을 때 말하셈.
할 수 있으면 되지.
나 전멸 항상 2개 이상 있어.
오케이.
어? 부딪혔다.
가자, 루슈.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laughs>
여기 호그, 여기 호그. 내 쪽에 호그. 파라도 있어.
저기 불쌍.
호그 있대, 호그 있대.
왼쪽에 오래요, 왼쪽에 오고.
파라도 있어, 파라도.
정면으로 갔다.
일단 가자.
어, 왼쪽에 파라.
나이스.
가자!
어.
파라 어디 갔어?
어!
어,
형 걸어도 돼.
위에 있는데?
가자,
걸어도 돼?
어.
가자, 가자. 어.
아무도 없어, 근데.
비트! 아, 씨발!
야, 이 쌍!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비트가 안 찍혔다?
아니, 비트 찍을랬는데,
<laughs>
해보자.
레킹볼이 뛰었어.
뭐인데, 여기. 우악!
어!
아, 레킹볼 뒤에.
어, 안 돼.
아,
그 포화를 제
어우, 야, 파라
와.
면상에 <laughs> 쓰셨나?
잘했다이.
아니, 레킹볼, 실화냐, 레킹볼?
아니, 내 면상 날라갔는지.
어우, 레킹볼.
이거, 강하네.
아니, 뭐, 자탄이 여기 있네 하고서 가는데.
나이스. 시켰어,
다운님 떨어졌다.
야,
나
저기 다운님 떨어졌다.
왜, 왜, 가자.
시켰다고.
저기, 다운님 없을 때 빨리
나 갑자기,
여기.
들어가야 돼요.
까지.
가야 돼. 2명 없어, 2명 없어.
빨빨빨빨빨빨. 어머나!
둠피스, 둠피스.
또
아, 둠피 진짜.
나이스, 승광. 야, 씨발.
아,
와, 둠피.
이건 또 무슨 일이고.
아, 나 살려고
이게 뭐임?
와,
왔는데 두피한테 다시 돼.
어,
와, 와,
개같네?
이게 뭐임?
둠피한테 지금 우리 5명 다 떨렸어.
킹받네. 어떡하지?
아니, 뭔 저런 캐릭이 다 있나.
아, 여기는 왜 heal pack이 없어?
진짜 쓰레기 같은 챔프야.
와, 진짜 쓰레기다.
인정, 또 인정.
인정.
펜타스 보러 가실?
가실?
와,
<laughs>
지하누님 보러 가실?
쟤좀.
젠장.
아, 오케이, we can do it. 오케이, 오케이, we can do
와봐, 이 자식아. 이 자식아!
We can do
뭐!
나 준비됐어.
it.
아이고, 아이고.
오, 승우 어렸어.
코고낙사! 코고낙사! <laughs> 씨발. 꺼져, 이 개새끼. 꺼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둠피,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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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진짜 개피인데?
어, 우리 팀 뭐야? 우리 팀 뭐야?
뭔데 면상에 대고 그냥.
레킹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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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거점 밟아봐, 거점 밟아봐.
가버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맘마 가자.
좋았어. 내가 가서 한번 변수를 내볼게.
화성 깎으니까.
사슴 갈 거니까.
가자.
아유, 사슴 가.
그 사람 이름 뭐였지?
일론 머스크.
<laughs> 얼른
아, 맞다, 머스.
머스크 멜론.
왼쪽 위에 뭐 있고.
까비.
둠피스트 오른쪽에 사운드라는데?
왔다.
오른쪽에 둠피스트. 나 눈 마주쳤어. 야, 꺼져.
안녕,
우리 아들 죽어.
나이스.
둠피스트 끝.
안녕.
왜 끌려, 이게?
어,
오, 나 너무 아픈데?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어, 나이스.
뭐야, 버그야 이거?
안 돼, 우리 윈스턴.
꺼져.
이거 거점 날라간다.
거점, 거점, 거점 비비면서 해줘.
보고 컷.
밟고 있어, 밟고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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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블리, 뒤에 로블리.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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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퍼, 리퍼.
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이스. 리퍼 잡아. 리퍼 잡아줘.
컷.
네, 나이스. 그 다음에,
승우야, 둠피 부탁해줘.
두비 오는 중 피 없어.
둠피.
아, 나 죽어.
햄찌, 햄찌, 햄찌.
<laughs> 아이, 개피, 개피, 개피. 한 대만. 준비 한 대만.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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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두비 잡았어, 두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둠피 둠피.
그 다음에 햄찌, 햄찌, 햄찌.
저거 밀어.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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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예.
아!
안돼, 나 펜트하우스 보러 가야 돼.
와, 이걸 이기네.
보지마.
와,
이거 아직 25분이야.
와.
절대 봐.
와, 이걸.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
아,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
아, 진짜 채팅으로 케케 치고 싶네. 아,
동작 좀요.
케케.
또, 주.
<laughs> 와, 이거, 와, 와, 성강 못 깼는데, 이거 무슨.
와, 씨, 개맛있다. 용훈아 도망가. 어이구.
<laughs>
와, 곧 죽어도 이속만 틀었다. 자추 바로 박아.
<laughs> 곧.
<clears throat>